안녕하세요. 오늘은 Kobe five Protro 버전 리뷰할 생각입니다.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Traction 같은 경우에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support 같은 경우에는 십 점 만점 십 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형외과 분들의 의견을 따서 발목 안정성과 무릎 안정성이 굉장한 지지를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ushioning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court feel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제품으로 나온 터라 어, 지티 컷 원이나 뭔가 이런 것처럼 엄청난 르브론처럼 어, 엄청난 cushioning은 보여주지 않지만 그래도 어, court feel을 많이 느끼면서 발목과 무릎에 안, 어, 스트레스를 최대한 줄여주는 그런 제품으로 뛰고 나서 크게 부담이 없는, 네, 괜찮은 cushioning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무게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오 기준 보시면은 삼백오십 그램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백칠십오 기준 평균 신발, 어, 무게가 삼백칠십에서 삼백구십인 점을 어, 생각해 본다면 굉장히 경량화되어 있는 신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신발을 추천드리는 포지션이나 플레이 스타일은 어, 자모란트, 어, 디안드레 폭스, 어, 존 월처럼 굉장히 이렇게 스피디하게 어, 하시는 분들, 뭐 slasher, 그리고 어, 이 신발의 주인 코비처럼 슈팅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또한 사실 어느 포지션에서 신어도 어, 명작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네, 꼭 한번 신어보세요. 비싸긴 하지만. 네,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